나는 밀리터리 덕후다.
본격 밀리터리 팟캐스트.
밀떡을 시작합니다. 청취자 여러분께 경례 밀떡!
밀떡!
바로 안녕하세요, 박찬준입니다.
안녕하세요. 놀러온 남자 정명섭 정작입니다.
안녕하세요. 월간 플래툰 이준규 기자입니다.
네, 이렇게 밀떡이 시작됐습니다. 이번 시간 밀떡은요, 한 십 년이 넘었을라나요? 한 십오 년, 오, 육 년 전에 독도에 대한 음, 그 crisis라고 할까요?
네네.
우리 독도를 해서 뭐 일본 해저대와의 어떤 그
음, 네네.
대치.
대치와 대결 이런 게 많이 그 중심에 화두됐고, 모 유튜버라고 할 수 있나요? 그, 그 사람이 어떤 소설 같은 이야기를 한번 한 적이 있어요. 이제 그것이 굉장히 일파만파 퍼져서 정말 감정적으로야 당연히 일본 해자대를 이기죠.
음.
어, 그렇습니다만은 실질적으로 봤을 때는 십오, 육 년 전에 대한민국 해군은 절대, 절대로 열세였습니다.
이제 그때 그 시점에선 이제 막 대양해군으로 발돋움했던 시점이라 격차가 지, 어, 지금보다 좀 그렇죠.
음.
네.
발돋움도 아닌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이렇게 예를 들 수 있죠. 이지스 전투함이 일본 해자대는 언제 취역이 된 것 같습니까?
지난 세기였겠죠?
예, 예, 그렇죠.
네.
구십삼 년이에요.
네.
우리 구십삼 년에 어땠을까요?
군대 있었죠.
아, 구십삼 년에 정말 뭐 갖고 있었죠, 진짜 한국 해군이.
일단 울산급, <laughs> 울산급이었어요.
네.
그 지금의 울산급이 아니라 어, 예전
네, 기어링,
네.
울산급.
기어링급 막 돌아다니고 아직도, 예, 돌아다니던 시절.
기어링급 구축함이 구축함의 주력인 거고,
네.
차로 따지면은 어떤 식으로 좀 비교 우위를 지을 수 있을까요?
상대방이 비엠더블유였다면 우리는 뭐 삼륜차?
이 차 세계대전 때 태평양 전쟁에 있었던 미 해군 구축함이었어요.
구축함이었죠.
구축함 클래스의 하나였어요. 그거를 그렇죠.
그게 한국 해군의 제일 큰 배 중 하나였죠.
구십 년대에 주력으로 계속 쓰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그때 건함 계획이 있어서 구십 년대 말부터 우리 한국형 구축함, 뭐 광개토 대왕급이 나,
광개토 등급,
네.
건조가 돼서 취역을 하게 되는 거죠.
그 전에는 왜 그런 생각을 안 했을까요?
해군의 건함 계획이라는 거는 어마어마한 시간이 들고, 그리고 또한 그걸 받쳐주는
예.
경제력.
예산이 막대한 비용이 들어가죠.
막대한 비용이 들죠, 또.
근데 그런 막대한 비용을 해군에 투입하려는 생각보다는 당장에 급한 지상군에 투입을 했고, 흔히 이런 걸 두고 육방부라 그러죠.
네.
네.
또 지난 팔십 년대까지, 구십 년대도 당연히 그랬습니다만은 이 군부 세력들, 정치적인 이야기는 아닙니다만은 군부
네.
육군 출신이었기 때문에
세력들이 어떻게 봅니까? 전부 다 육군 출신 아닙니까?
육군 출신이죠. 네.
그래서 육방부로
하나회.
네.
대변되는 뭐 하나의 이야기도 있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쉽게 넉넉하게 상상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지상군에만 올인할 수 있는 거는. 거기에다가 또 한미연합 작전에서 기본적으로 지상군은 한국군이 맡아라, 어, 대한민국군이 맡아라 했기 때문에 지상군에만 몰빵할 수밖에 없었고, 그러다 보니 해군의 어떤 발전을 위해서는 좀 덜 깨어 있었던 거고 하고 싶을래야 할 수가 없었던.
음.
그러니까 예산 분야로 하면 일 순위가 육군, 이 순위가 공군, 삼 순위가 해군, 사 순위가 해병대
네.
뭐 그런 딱 순서였죠,
정도였죠.
예.
진짜.
네. 뭐
그러면은 전함도 전함인데 잠수함은 또 어떠했어요?
잠수함은 구십 년대에는 아예 우리는 꿈도 못 꿨죠.
꿈도?
예.
꿈은 꿨지 않았을까요?
잠수정이 있었죠.
네.
유령이란
돌고래급.
어, 어, 예.
영화가 있었는데?
그냥
그게 꿈이었죠, 그러니까.
예, 그럼 당시 꿈이었고.
예, 특수, 특수전을 할 수 있는 잠수정만 있었죠.
그때 되게 재밌는 소문이 한번 플래툰에 언급이 된 적이 있잖아요. 화장실이 없었더라. 설계도만 가지고 만들어서 화장실, 그러니까 나중에 헛소문으로 밝혀지긴 했지만 뭐 화장실도 없는 잠수함이었다는 얘기가 돌고 있었죠.
이 밀리게는 이 헛소문과 이
네,
괴담이죠.
괴담이 너무
네.
카더라가 많아서 다
많죠. 예.
네.
확인해야 됩니다. 이게.
그리고 나서 이제 어떤 식으로 이제 그러면은 이제 발전 계획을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대한민국 해군의 발전이라면 정말 드라마틱한데, 에, 구십 년대 말부터, 어, 광개토 대왕함, 우리나라의 한국형 구축함이 건조되면서 그 이전부터 건함 계획은 있었습니다.
그쵸. 있었죠.
그래서 광개토 대왕급과 그 차기 또 그 차기, 그래서 결국에는 이지스 구축함 세종대왕급이 건조가 되기 시작했죠. 이천 년대 들어서.
그 구체적으로 하면 김대중 정부 때부터 이제 시작이, 김영삼 정부 때부터.
아니요, 거기 김영삼 정부부터 시작돼서 그래서 그때 어쨌든 해군에 좀 큰 돈을 들여보자라는 게 스타트된 게 김영삼 정권 때부터였거든요.
이게 어떻게 보면 좀 감정적으로 시작을 한 부분이 있어요. 뭐 김영삼 전 대통령이 이런 어떤 구상을 하고 뭐 이렇게 했다기보다는 독도, 우리 감정에 걸 건드리잖아요.
네.
그쵸. 일본 놈의 새끼들 버르장머리 고쳐야 된다고 얘기를 할 정도였으니까.
뭐 그렇죠. 유행 가사에도 가요에도 나오고 그러잖아요.
네.
뭐 두 개 이상을 제가 알고 있습니다만은 독도 하면은 우리의 감정이 좀 이렇게 이성보다는 감정이 앞서게 되는 그런
네. 울컥하게 만든
예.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이놈들 다 혼내줘라. 아, 일본 해자대들 혼내줘라 해서 여러 가지로 나오게 됐죠.
김영삼 뭐 모형도도 그때 나왔으니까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런 출발도 있었지만은 해군이 저는 진심이었다고 봅니다. 해군이 그 당시부터 아, 우리 이순신 장군님의 후예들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일본한테 열세인 부분만큼은 좀 벗어나고자.
그렇죠.
근데 일본이 어떻습니까? 이천십 년대까지만 해도 재래식 전력으로는 세계 이 위라고 누구나 다 인정하는 어, 해자대입니다.
그렇죠. 해군력을. 네.
그렇죠.
일본 해상자위대 유사시 역할이 러시아의 태평양 함대를 막는 역할을 이제 미국이 줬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뭐 상-, 당연히 섬나라고 해안선이 길었기 때문에 당연히 해군력에 집중적으로 뭐 투자를 했었어야죠.
그렇죠.
그러니까
일본은 또 국가 전략 자체가 상륙 거부라는 걸 대전제로 두고 있기 때문에 해자대에 몰빵할 수밖에 없습니다.
전통적으로 또 해군이 그 일본이 강조가 되는 부분이었기 때문에 그랬는데, 여기서 강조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가 그냥 꿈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그래서 일본의 해자대와 한번 비교를 하는 시간을 이번에 갖는 것이 이번 에피소드의 중점인데, 왜 꿈을 키우게 됐느냐?
음. 클수록 꺼지는 법이니까요.
그런 정도의 꿈이 아니라 이제 실현 가능한 꿈인 거죠.
음, 그죠.
앞서에 제가 얘기했던 부분들은 어떻게 보면 암울해요. 그리고 그 당시만 저조차도 일본 해자대를 이기는 건 또는 전력상 비등해지는 건 대한민국 해군이 어렵겠지. 이천십 년대까지도 저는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그럼요. 네.
근데 이천십 년 중반 때부터 해군의 진심을 알게 되고 해군 건함 계획을 보고 또 일본의 그 해군 건함 계획, 앞으로의 해군 건함 계획을 보다 보니까 초점은 지금부터 십 년 후인 이천삼십 년대에 맞춰지더라고요.
음.
어, 이천삼십 년 되면은 어, 격차가 많이
어느 정도 이렇게 맞,
그런
줄어드는 거죠?
맞는다.
줄어드는 정도가 아니라 제가 보기에는 미세하게 우세를 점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게
역,
어,
이게 꿈이 아닌 거가 돼버린 거예요.
그죠. 잠수함 전력만 해도 사실 우리도 이제 그때쯤 되면 이십 척이 넘어가게 되니까 이제 일본 해군이랑 숫자로는 뒤지지 않아요.
이게 숫자 문제를 제가 뭐 이야기 드릴 수도 있는데 혹자들은 뭐 구축함 몇 척, 이지스함 몇 척 이런 식으로 해서 비교를 하는데 그렇게 비교를 하더라도 비등해져 가요.
그렇죠.
네, 이 부분에 있어서 간과하는 부분들이 좀 있는데 건함 계획을 잘 한번 살펴보자고요.
그렇죠. 네.
우선 어, 수상전력의 이지스함을 보자고요.
네.
우리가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건 세 척.
세 척.
지금 일본 해자대는 여덟 척을
여덟 척 정도 있나요?
여덟
가지고 있죠.
네.
척이죠, 지금.
여덟 척을 가지고 있는데 플러스를 더해서 이천삼십이 년을 보자고요.
네.
그러면 우리가 이제 앞으로의 딱 십 년을 보자고요.
네.
그럼 그들의 건함 계획을 볼 때 두 척이 더해집니다.
열 척이네요.
그럼 열 척 체제가 되는데 대한민국 몇 척 체제가 돼요? 우선 세종대왕급 이가 이천이십사 년부터 건조가 되잖아요. 건조해서 취역하고 그러면 이천삼십이 년이 되면 취역이 돼 있을 상황이에요. 그럼 세 척 취역이 된다고요?
플러스 세 척. 네.
그 다음에 케이디디엑스 사업이 그 점에는 마무리가 돼가요.
네.
왜? 이천이십칠 년부터 일 년씩 계속 건조가 돼요.
음.
여섯 척이. 그럼 몇 척이에요?
음.
열두 척.
네.
그러면 이지스 전투함도 어, 열두 척 대 열 척. 거의 비슷하죠. 그렇기 때문에 일본은 우리보다 세 배 이상의 큰 나라예요.
그 해안선, 그쵸.
영토도 그렇고, 영토도 그렇고, 그 다음에
섬나라죠.
인구도, 네.
아예 섬나라기 때문에 한, 그렇죠.
그냥 해안선이 다 사면이 다 해안이죠.
사실 함정수로 보면 여섯 배 이상은 커야지만이 맞아요.
맞습니다.
근데 우리가 일본 해자대가 사 개 대군이 모이더라도, 함께 모이더라도 어, 우리의 기동함대가 다 모였을 때 어떻게 대해전을 펼친다 했을 때에 가능하다.
네. 머릿수로는, 네, 그죠. 네. 예전에는
머릿수도 가능할 뿐더러 안에 장착한 무기체계 부분에 보면 더 심각해요.
그렇죠.
일본은 지금 현재 공삼급 함대공 미사일로 그들의 이제 건함 계획에서 집어넣고 있어요. 그러면 주력은 몰라도 자함 방공은 공삼급 대공 미사일이 될 텐데 대한민국은 엘샘이잖아요.
그렇죠.
엘샘을 봤을 때 지금 현재 공삼급 대공 미사일보다는 한 차원 위가 확실시 됩니다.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그렇고 미래의 계획도 일본에서는 나와 있지를 않아요. 그만큼 유도 무기 체계에 우리가 좀 상당히 강점이 있다, 미래에는.
음.
그리고 씨아이더블유에스를 보세요. 씨아이더블유에스 투 에이사 레이더를 장착했지만 그보다 좀 더 중요한 거.
음.
에이사 레이더도 굉장히 중요하죠. 굉장히 반응 시간이 빠르고 상당히 다방면을 커버할 수, 어, 탐지할 수가 있지만 거기에 이오아이알 시스템이 들어갔다는 거.
그렇죠. 음.
이렇게 얘기 들어보니까 우리나라 탐지 자산이 꽤 많다.
반도체 강국이라는 게 이럴 때 좀 효과를 보는 것 같아요. 그죠?
특히 우리 대한민국의 방산을 보면 두 가지의 큰 변화가 있어요. 우선 첫째는 그리고 말씀 주신 대로 그 반도체의 강점이 있어서 유도 무기 체계의 강점이 있겠다.
그렇죠.
결론적으로 얘기 드리면 또 하나는 지금 얘기한 에이사 레이더예요.
네.
에이사 레이더를 개발함으로써 어, 파급되는 여러 가지 효과,
그렇죠.
음.
해상, 공중, 지상에 에이사 레이더를 기반으로 있는 레이더가 계속 무궁무진하게 발전되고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런 기술 기반이 있기 때문에.
그 국산화에서 그렇게 된다고 하면 정말 대단한, 예, 성과가 되는 것이죠.
어, 지금 되고 있죠. 지금 되고 있고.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기반이 너무 탄탄하기 때문에 단순히 함정 숫자도 비등해지지만 거기에 플러스 알파 효과가 너무도 많다. 그리고 대한민국, 중국, 일본 모두 다 초음속 대함미사일을 개발하잖아요.
그렇죠.
그럼 결과론적으로 차이점은 뭐겠어요? 그런 마하 삼, 사, 오에 해당되는 그런 대함미사일을 방어할 수 있는 방어력이 키가 되지 않을까요?
맞습니다. 네.
근데 거기에서 우린 보세요. 벌써 해궁. 이것은 지금 램보다도 앞서는 그 미사일이라서 우리가 전부 국산으로 좀 바뀌고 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네.
거기에 뭐 엘샘이 있고, 그 다음에 엘샘 해상형을 말하는 거죠. 그 다음에 씨아이더블유에스 투.
그죠.
이 다층 방어에 있어서 상당한 고품질의 고성능을 발휘하는 무기체계가 형성이 돼요.
맞습니다.
그럼 이거는, 이거의 차이는 상당한 수준이거든요.
음.
그럼 일본 해상자위대가 대한민국 해군에게 이렇게 따라잡히고 있는데 발전이 더딘 이유는 뭘까요?
우선은 그 일본의 그 경제 침체를 제일 우선순위로 들 수밖에 없습니다. 국방비가 무궁무진하다면 따라오면 쫓, 저, 어, 그
따라올 테면 따라와 봐.
네.
계속, 예, 따라와?
쇼미더머니.
우린 더 높은 곳으로 이렇게 하면 그 차이는 좁혀지지가 않잖아요. 그런데 일본의 경제 좀 암울한 그런 미래가 보이고, 그다음에 두 번째는 해군의 진심이 없어요. 제가 보기에는. 예, 일본 해자대와 대한민국 해군을 봤을 때는 해군력을 강화하겠다는 의지와 국방력에 있어서는 우리가 이건 뭐 우리 편이라 그런 게 아니라
독도에만 진심인 거죠. 네.
음.
완전히 부등호가 대한민국 해군 쪽으로 왔다. 여기에서 강조를 또 드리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 수중 전력이에요.
네.
결국 수상 전력이 아무리 세다 하더라도 수중 전력이 그래야 되는데, 일본의 지금 현재 지금 시점의 잠수함 전력은 스물두 척입니다.
그럼요.
네네.
타이게이급이 이제 벌써 한 척이 완전히 이제 취역이 됐어요.
네.
그러니까 저 취역 기준으로 따질게요.
네.
그러면 스물두 척. 대한민국 현재 취역 기준으로 따졌을 때의 잠수함 음, 열아홉 척입니다. 그렇게 큰 차이는 아니죠.
네.
근데 이게 이천삼십이 년에 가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세요. 이천삼십이 년에 일본 해자대의 계획상으로는 스물두 척이 그대로입니다.
아, 그대로예요?
뭐 혹자들은 뭐 서른두 척 늘어난다 그러는데 오야시오급 아홉 척과 어, 나머지 한 척이 이제 퇴역이 돼요.
음.
그래서 결국 스물두 척 내지 스물세 척이 되는데 대한민국 해군의 수중 전력 어떻게 변합니까? 스물네 척이 됩니다. 뭐 혹자들은 스물일곱 척이라는데 그렇지는 않고요.
아, 그거는, 그거는 뭐 아직 뭐 잘 모르겠습니다.
이공 장보고급 세 척은 퇴역을 합니다.
네.
장보고급 세 척은 퇴역하고 전투 시스템을 완전히 그 개량한 나머지 여섯 척은 계속 취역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그 여섯 척에 더해서 기존에 있는 손원일급 아홉 척, 그 다음에 안창호급이 그 당시 삼십, 이천삼십이 년이 되면 몇 척이에요? 아홉 척이 되겠죠.
아홉 척. 네.
그러면 스물네 척, 오히려 어, 척수로 봤을 때 앞서고, 안창호급 같은 경우는 안창호 배치 쓰리에는 이것은 확정적인지는 않습니다만은 핵 추진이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네 척. 그럼요.
그렇다는 얘기는 어마무시한 잠수함이 된다는 얘기고, 그 잠수함의 수직 발사관, 지금 안창호급은 수직 발사관이 있잖아요.
네.
일본은 없습니다. 일본의 동급의
아, 없어요?
네.
어.
타이게이급도 없습니다. 없, 없기 때문에 그렇고, 또 하나 강조드리고 싶은 거는, 마지막으로 강조드리고 싶은, 싶은 거는 초음속 대함 미사일을 잠수함에서도 발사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만들고 있고 어뢰 발사관에서도 어, 운영이 가능하게끔 돼 있기 때문에, 그럼 어떻게 돼요?
쏠 수 있게.
스물네 척의 수중에 있는 플랫폼들이 전부 다
발사 플랫폼이 그야말로 사일런트 서비스라면서 무시무시해지는 것이죠.
네, 장거리, 그러니까 초음속이라면 대개 오백 킬로미터까지는 본다고 보면 사거리 오백 킬로미터급의 초음속 마하 삼, 사, 오로 날아가는 그런 초음속 대함 미사일 또는 대지 미사일이 잠수함에 장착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 여기서는 이제 뭐 척수 문제가 아닌 거죠. 이제 많이 일본과의 격차가 좀 벌어지기 시작하는 거죠.
장거리 타격력이 네,
음.
그러니까 이게 이십 세기 초반에 이제 영국 해군 상황이랑 좀 비슷한데 영국 해군의 전략은 아주 단순무식했어요.
생기는 거죠.
이 위와 삼 위가 합친 전력보다 우리가 더 우세한 전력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그런 이유 중에 하나는 영국이 이제 해상국가고 해상 교역로에 목숨을 걸고 있었기 때문인데 이제 영국도 그거를 이십 세기 초반에 이제 포기하기 시작하죠.
그렇습니다.
경제력이 안 되기 시작하니까.
그래서 예, 결론적으로 그 이제는 꿈이 아니다라는 것을 결론을 내려드리고요.
그러면서 이제 예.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만 보더라도 우리 청취자분들 중에 좀 고령이신 오십 대 이상의 육십 대, 칠십 대 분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지 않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요.
그러나 미래의 권한 계획 자체는 그렇고 이대로만 흘러간다면 이천삼십이 년엔 적어도 일본 해자대와 동급 내지는 어떤 분야에서는 격차가 좀 벌어지는 그런 대한민국 해군이 돼 있다는
앞서 있는.
아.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일본의 굴욕인 게 우리는 일 순위, 이 순위, 삼 순위 이렇게 해서 한 삼, 한 세기 정도밖에 안 된 거예요. 이천삼십 년이 돼도 본격적인 건함이 나선 게 삼십 년, 사십 년밖에 안 됐는데 일본 해상자위대, 해상자위대 같은 경우는 그 이전부터 사실 이지스함서부터 미국 다음에 제이의 해군력을 자랑했던 국가였는데 따라잡힌 거잖아요.
굉장히 빨리 따라잡은 셈이죠.
앞으로 이천삼십 년대가 되면 동북아 지역의 바다는 세계에서 가장 함정의 밀도량이라고 표현을 할게요. 그게 최고 수준일 지역이 바로 동북아의 바다입니다.
말 그대로 레드오션이 되는 거고요.
예.
한중일.
네.
네.
이 바다에서 우리가 어느 정도의 고슴도치 세력이 분명 될 수 있고 그것을 뛰어넘을 수도 있는 거예요. 여기에 바탕은 해군은 진심이라 하더라도 이것을 지원할 수 있는 청취자를 비롯한 국민들의 의지죠.
경제력.
네.
어.
그러니까 구십 년대 보면 우리랑 비슷하게 출발한 국가가 하나 있었어요. 대만. 네.
그래서 결론적으로 지금 음, 말씀드리면 바로 이런 그 국방 정론이 우리의 해군에 큰 힘이 된다. 아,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어. 우리 해군이 굉장히 의지가 있다.
한 가지, 예.
이래서 대한민국 해군 미래의 희망이 있고 여러분들이 지켜주셔야 된다는 점 강조드리면서 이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청취자 함께 경례 밀떡!